저희 프로그램지 거기에 같이 들어있거든요. 일단 프로그램 설명 드리겠지만 저희가 수토랑 월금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수요일, 토요일 반 또는 월요일, 금요일 반 이렇게 세화고 일 학년이 구성이 될 예정이고, 오늘은 그 내신 대비할 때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학생들 성적을 내왔는지 그 내용 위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땠나요? 세화고 발표하고 나서 애들 태도가 좀 어떤, 어떤가요? 일단 세화고가 학교 그 기준으로는 이따가 기출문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학교 프린트가 좀 늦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수학 같은 경우는 학교 프린트가 시험 일 주 전, 한 십 일 전에도 계속 프린트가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학교 프린트가 보통 한 삼 등급 결정 문항, 이 등급 결정 문항들에 되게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그래서 그 프린트에 대해서 그 나오자마자 빨리 연습하고 그걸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게 좀 필요한데, 수학만 그런 게 아니라 영어도 그래요. 영어도 그렇고 국어도 그렇고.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는 일주일 전에 프린트가 나오면 그 영어는 또 외우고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대응하기가, 그래서 미리미리 좀 공부를 해놓고 시험 때가 다 돼서 나오는 프린트들에 대해서 대응할 필요가 좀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이제 세화고 전문팀에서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저희가 세화고 전문팀이 고삼 선생님이 두 분 계시고, 그 다음에 고이 선생님이 여덟 명, 그 다음에 고일 선생님이 아홉 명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세화고에 대해서 계속 이제 분석을 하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저희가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학생들 레벨, 레벨을 어떻게 나누고 그, 그거에 대해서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중상위권에서 세화고 전교권으로 들어간 사례를 하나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저희 삼월 프로그램 입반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올해 실적 같, 아, 작년이죠. 벌써 작년이네요. 작년 실적 같은 경우는 이 등급 이내에 서른여덟 명 중에서 서른한 명, 그래서 팔십일 퍼센트의 학생들이 저희 학원에 다니고 있고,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작년 일 학년 학생 같은 경우는 백삼십팔 명이 재원을 했었어요. 그리고 전교과 내신이 전교 십 등 이내가 여섯 명, 그 다음에 일 점대 학생이 열한 명 이렇게 다니고 있었습니다. 세화여고도 마찬가지로 이 등급 이내는 칠십일 퍼센트, 서른여덟 명 중에 스물일곱 명이 다니고 있었고, 그 다음에 전교과 내신은 조금 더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전교 십 등 중에 아홉 명, 그 다음에 내신 일 점대는 열세 명 이렇게 공부를 같이 하고 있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전교 등수를 이렇게 보면은 일 등부터 해서 일 등이 일 점 일육. 그 이제 아시겠지만 세화고 같은 경우는 사 단위짜리 과목이 하나가 등급이 이제 떨어지면 영 점 일육씩 이렇게 늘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한 과목만 이 등급이고 나머지는 다 일 등급인 상황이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 일, 두 과목이, 두 과목이 이 등급이 나온다라고 하면 일 점 삼이가 되는 게 맞는데, 여기는 삼 단이나 아니면 한국사라든가 아니면 그 외국어, 외국어에서 좀 미스가 있었던 거죠. 그런 형태로. 그래서 전교 십 등선까지는 한 일 점 칠팔 정도, 일 점 칠 정도가 이제 전교 십 등선이고, 그 다음에 이 점 영 정도에 해당되면 전교 십팔 등. 올해는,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일 점대 내신이 나온 학생들이 그 과년도보다는 한 세 명 정도가 조금 많았던 상황이라 전 과목 내신 관리가 잘 되는 학생들이 좀 더 많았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화여고는 십 등까지는 한 명 빼고 이렇게 다 같이 다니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 친구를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따가 그 사례 중에 좀 나오긴 하겠지만, 세화고에서 일 학기 기준으로는 전교 칠 등을 했던 학생인데, 중학교 때는 반에서 한, 반에서 오, 육 등 정도 했나요?
오, 육 등 정도.
오, 육 등 정도 했던, 그래서 반포중 출신 학생인데 이 친구가 이제 어떤 식으로 성적을 좀 만들어 갔었는지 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땡땡입니다. 정땡땡. 자, 이건 이제 명단인데, 이 파란색으로 구성된 경우가 일 등급이고, 나머지 여기가 이제 이 등급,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파트가 이제 이 등급인 학생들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학생, 이 친구. 그래서 중간고사 때는 이 등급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합산 일 등급 이렇게 나왔던 상황, 이 학생 기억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세화고 입시 결과는 저희가 이제 상위권 학생들, 그러니까 저희 재원생이었던 학생들은 생기부까지 좀 분석을 해놓은 상태고, 그리고 학년별로 그 성적이 어떻게 나온다, 어떻게 나왔고, 그 다음에 세특 내용이나 학교 활동을 어떤 것들을 진행을 했다, 이런 내용들을 조사를 하고, 조사를 하고 지금 한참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요거는 학교에 걸린, 학교에 걸린 수시 결과예요. 아, 수시가 아니라 정시까지 합쳐서 최초합 기준으로 학교에서 세팅을 해놓고 학교에다 이렇게 크게 붙여놨는데, 그래서 저희도 이제 오 대박 그러면서 저희가 모르는 학생들이 있겠구나 이렇게 찾아봤는데 중복되는 친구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서울대 의대는 올해 세 명 합격했는데, 이 친구는 이번에 재수를 했던 학생이고, 그 다음에 서울대 의대 현역으로는 이렇게 두 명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연대 의대, 요, 요 친구가 서울대 의대도 합격하고 다 합격했거든요. 연대 의대도 합격하고 고대 의대도 합격하고 다 합격했었는데 그게 이제 중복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서울대는 뭐 이번에 뭐 서울대 합격 그 명수 이렇게 확인해 보셨죠. 그래서 스물아홉 명이었나요?
서른아홉 명, 서른아홉 명, 그 학생들이 지금 현역이랑 재수생 포함해서 지금 다른 학교 대비해서 특목 대비해서 꿀리지 않는 이 정도 정시 실적이랑 내신 실적, 수시 실적을 내고 있는 상태고요. 그다음에 연대, 고대, 성대, 한양대, 서울 이렇게 해서 인원들이 배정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이제 저희가 그 현역 학생들의 기준을 좀 따져보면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정확하게 다 하는 명단을 모르니까 확인은 못 해봤지만 지금 정시 추합 기다리고 있는 학생들 제외하고 나면은 한 오십 몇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후반대 정도가 그 현역 학생들의 결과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저희가 지금 일 학년, 이 학년 선생님을 합치면 거의 한 열, 삼 학년 선생님까지 합치면 열여섯 분, 일곱 분 정도의 선생님들이 세화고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세화고를 저희가 어떻게 분석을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세화고 교재들이, 세화고 대비하는 교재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세화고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한 사 년, 만 사 년이 좀 지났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기수 학생들을 지금 받고 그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가 시험이 나오면, 시험, 그, 시험을 보고 나면, 중간고사를 보든 기말고사를 보고 나면 바로 선생님들이, 세화고 팀 선생님들이 다 붙어서 그 기출 분석을 합니다. <clears throat> 기출 분석을 해서 요거는 어느 그 일 번, 이 번부터 뭐 구 번까지는 어느 교재에서 나왔던 유사문항이고, 그 다음에 요 파트 잘 보시면은 요 조금 난이도가 있고 등급 결정 문항들이 들어가는 쪽은 세화고 프린트에서 내용 변형을 해서 이렇게 나온 문제들이고, 그 다음에 킬러 문제들은 킬러 문제들도 세화고 프린트랑 올림포스 고난도에서 나왔더라 라는 내용들을 그 분석 결과를 어머니들한테 바로 카톡으로 보내는데, 근데 저희가 사전에 이제 요런 교재들은 좀 파악을, 파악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작년도, 재작년도, 그리고 선생님들이 어떻게 일 학년에 어떤 선생님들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 따라서 요 교재들이 어떤 교재들이 사용이 되겠다, 이런 내용들은 정보를 취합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시험이 끝나면 한 이틀 정도 저희가 이제 학생들의 정오표를 좀 조사를 한 다음에 예상 등급을 세팅을 해서 어머니들께 보여드립니다. 보내드립니다. 예상 등급을 이렇게 보내드리면 한참 시험 때인데 이거 <laughs> 보고 기분이 나빠질 수 있으니까 학생들한테 보내지 말라고. 그래서 요새는 어머니들한테만 보내고 학부모님들한테만 보내고 학생들은 요 내용을 공개하진 않아요. 시험이 끝날 때까지는. 그래서 예상 등급을 이렇게 세팅을 해서 보내면 실제, 그래서 요, 요 데이터를 이제 예상 등급을 보낼 때는 저희가 항상 비교를 하는 게 올해 세화고에 들어온 학생들끼리도 비교를 하지만 작년 선배들이랑의 그 라인도 비교를 하거든요. 작년에 이 정도 실력이었으면 실수 없으면 일 등급이 좀 나왔던 학생들, 이 등급이 나왔던 학생들, 이런 내용들을 좀 비교를 하면서 예상 등급 컷을 구성을 하는데, 저희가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는 백오십 명의 학생들이 좀 있었고 그 데이터들을 갖고 분석을 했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이 사 년 정도 축적이 되니까 어느 정도는 정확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도 되게 고민 고민하면서 그 데이터도 통계도 돌려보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나오는 결과라서 기본적으로는 얼추 비슷하게, 꽤 비슷하죠. 꽤 비슷하게. 그래서 작년에는 첫 중간고사를 봤을 때 삼 등급 컷이 팔십이에서 팔십사 정도로 조금 높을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저희 재원생들이랑 데이터 결과를 봤더니 좀 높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삼 등급 컷은 작년에는 예상보다는 조금 낮았던, 그래서 여기 점수에 걸려있던 학생들이 되게 다행이다라는 상황이었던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학생들도 있고 데이터가 분석이 좀 돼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자신 있게 어머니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고, 어머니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등급 컷을 맞추는 게 말이 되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말이 안 된다, 뭐 상술이다 이렇게 얘기들 하시는데, 근데 대부분 저희가 이제 적중을 했던 상황들, 그리고 한 이, 삼 일 정도 지나고 나면은 어머니들도 이제 다른 학생들 정보가 이렇게 좀 들어오니까 뉴파인 등급 컷이 생각해보니까 맞을 것 같네요. 뭐 이런 평가들도 좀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꼬풀이라는 시험을 보는데 네 번의 꼬풀을 보거든요. 중간고사를 보기 전에, 기말고사를 보기 전에 네 번의 꼬풀을 한 달 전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 꼬풀 모의고사 등급, 예상 등급이랑 거의 좀 흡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나오는 결과가 좀 흡사한 상황이고, 첫 번째 꼬풀 모의고사부터 다섯 번째 학교 시험 때까지 그 등급을 이렇게 거스를 수 있는, 역전할 수 있는 그런 학습 태도가 좀 중요하고, 그렇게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머니들도 학원에서 보는 꼬풀 시험의 예상 등급이랑 학교 등급이랑 좀 비슷하게 나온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저희가 신뢰도를 좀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세화고 팀 선생님들이 계속 분석을 하다 보면 그 선생님들의 특징이 좀 있거든요. 학교 선생님들의 특징이 좀 있는 편인데, 요 최정희 선생님 같은 경우가 지금 일 학년 학년 부장쌤인가요?
네, 수학 부장이고.
그 수학, 수학 주임을 맡고 계시는 선생님이고, <clears throat> 요 선생님이 기본적으로는 일 학년 수학의 난이도 틀을 결정하시는, 그리고 이장원 선생님은 예전부터 많이 계셨던, 그래서 한 십 년 전 학생들한테도, 학생들도 이제 이장원 선생님을 알고 있는 상황인데, 이장원 선생님은 이렇게 약간 고참이시다 보니까 학교 교과서라든가 교과서 위주로 좀 수업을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평이한 문제들을 좀 내시는 것 같고, 학교에서 난이도 있는 일, 이, 삼 등급 결정 문항은 어느 정도 최정희 선생님이 관할 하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학생 세미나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유튜브로 진행을 했었는데, 세화고에서 수학 등급을 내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유튜브 영상이 한번 나갔었는데 보셨나요? 네. 거기 보면 이제 선생님들 특징에 대해서 좀 해놓고, 그 다음에 저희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요 선생님들이 시험 때쯤 되면 어느 정도 그래도 이 문제 아니면 이 단어는 나온다 안 나온다에 대한 정보를 좀 많이 이렇게 흘려주시거든요. 근데 그럴 때 그게 이제 신뢰도가 있는 선생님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반대로 <laughs> 세팅되는 경우에 선생님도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저희가 유튜브로 한번 공개를 했었었죠. 재원생들한테 공개를 했었고, 그 요거는 이제 학생들한테 다시 한번 주지가 돼야 돼요. 그때는 이제 영상으로 듣기도 했었고, 그리고 딱 이렇게 와닿지 않잖아요. 근데 학교에 들어가서 이제 입학을 하고 나서 수업을 듣고, 듣고 나면은, 아, 이 선생님이 그 선생님이구나, 이 선생님이 그 선생님이구나. 그래서 그런 특징들을 그 재원생 대상 세미나에서 다시 한번 오픈을 하고, 이 선생님이 어떤 부분은 잘 들어야 된다. 물론 학교 수업은 다 잘 들어야 되지만 어떻게 포인트를 들어야, 갖고 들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을 설명을 좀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보통은 그 새 학기가 되면 새로운 교재들이 쏟아져 나오니까 보통 이제 교재 감수하는 것도 같이 들어가거든요. 저희 선생님들이. 그래서 운이 좋게도 이제 여기 들어가셨던 선생님이랑 저희 선생님이랑 같은 검토진으로 들어가서 뭐 그냥 뭐 특별하게 좋은 혜택을 받는 이런 건 없었고, 그냥 기분이 좋았다 정도? 아, 같은 교재를 연구하고 있구나. 뭐 이런 교재 정도. 그래서 어떻게든 학교 선생님들을 좀 분석하고, 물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그 만드는 교재들이나 그런 게 이제 학교에 되게 밀접하게 구성되는 경우나 학교 수업, 아, 학원 수업이 학교 수업이랑 되게 밀접하게 구성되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사례를 들면 뭐 학교에서 이렇게 진행됐던 내용들에 대해서 저희가 그 프린트에 없는 문제들에 대해서 저희가 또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그 변형 문제, 이걸 연습을 다시 시키고 변형 문제들을 또 세팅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진행되는 그 프린트들이 있거든요. 프린트들은 저희가 소스를 좀 파악하고 있어서 내년에는 어떤, 어떤 교재 기준으로 프린트가 좀 나오겠다라는 것들이 계속 좀 누적이 돼서 분석을 해왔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교재가 이렇게 확 바뀌는 경우도 있는데, 확 바뀌었을 때 저희가 좀 신경 쓰는 게 빠르게 그 교재를 연습할 수 있는 그 문제풀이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준비를 해서 세화고 전문팀 선생님들이 같이 준비를 해서 학생들한테 뭐 교재가 이제 학교 교재가 프린트나 이런 것들이 성향이 바뀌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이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 그 저희가 입반 상담을 하다 보면 보통 중간고사가 끝나고 나면 좀 러쉬가 오거든요. 중간고사 끝나고 나서 결과 보고 이렇게 다시 입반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근데 그 학생들 중에 몇몇은 학교에서 이제 추천을 받은 경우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저희 교재는 항상 이렇게 좀 검수 <laughs> 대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이제 그거 풀고 있으면은 선생님들이 좀 갖고 가세요. 갖고 가서, 아, 이게 학원에서 하는 교재라고 하면 좀 보고 돌려줄게, 아니면 보통 안 들려주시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을 때마다 또 이제 그런 얘기가 있으면 학생들이 이제 교재를 학교에 이렇게 두고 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교재 얘기하면서 그 얘기를 해주면 저희도 이제 좀 동기부여가 되죠. 그래서 선생님들이나 뭐 선-, 저희는 이제 학교 선생님들 수업이 되게 좋으세요. 수업이 애들 얘기 들어봐도 그렇고 애들 필기를 들어봐도 그렇고, 어, 특히 이제 고이, 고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필기 내용을 보면, 아, 이 선생님들의 퀄에 대해서 되게 좀 높이 인정을 하는 편이고, 그 세화, 세화고 선생님들은 저희도 존경하는 편인데, 이제 저희도 그 시험에 대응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가 좀 동기부여가 되는 편이고, 그럴수록 조금 더 디테일하게 분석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세화고 전담으로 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이 올해는 고삼 두 명, 그 다음에 고이 팀 두 명, 그 다음에 고일 팀 아홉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기출, 아무래도 사립이 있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그렇게 크게 바뀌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기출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칠 개년 기출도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 기출은 칠 개년 기출 중에서 다른 학교 기출이랑 좀 유사한, 그래서 그걸 유형별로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교재들이 이천십구 학년부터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교재를 조금 더 완성도를 좀 높이고 있는 상태예요. 그 다음에 난이도가 좀 높은 교재들, 그래서 요거는 의치대반에서 구성을 하는 교재인데, 내신 기출 킬러는 이제 강남, 서초, 그 다음에 그 강서고라고 아시나요? 강서고라고 문제가 헬로 어려운 학교가 있거든요. 근데 그 학교의 문제가 다른 학교에 조금 퍼지는 경우도 좀 있어서, 그래서 그런 학교들 교재들, 그 문제들까지 이렇게 반영을 해서 고난이도 문제들을 좀 구성을 업데이트를 계속하고 있는 상태고요. 계속 업데이트만 하면 문제가 좀 계속 쌓이더라고요. 문제수가 좀 많아지니까 좀 선별을 합니다. 요새 취향이랑 좀 맞는 거, 아니면 학교 프린트랑 성향이 맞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구성을 해서 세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학교 선생님들의 성향이 녹아있는 칠 개년 기출. 그래서 이 내용들은 교재로 진행을 하면서 저희 뭐 특징 아시겠지만 계속 오답 확인하고, 그 다음에 그 교재에 대해서 셔플 테스트, 셔플 뭐 이렇게 돌리면서 계속 확인 학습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학교 프린트가 그렇게 내용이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학교 프린트에서 변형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학교 프린트를 복습하는 거 우선, 그 다음에 학교 프린트를 풀어보고 그 내용을 습득하는 게 우선이고, 학생들이 학교 프린트를 나오, 가 나오고 그 내용을 풀고 있는 상태면은 저희가 선생님들이 달라붙어서, 요때는 이제 저희가 제일 바쁠 시기예요. 내신 대비 기준으로는 제일 바쁠 시기라서 학교에서 나왔던 그 프린트에 나왔던 문제랑 그 다음에 학교 시험에서 나왔던 문제, 그래서 어떤 식으로 변형이 됐었는지, 아니면 숫자만 바뀌었는지, 아니면 조건을 뭐 조건을 지웠는지, 박스 문제가 박스 없이 그냥 증명하라는 문제로 나왔는지, 그런 것들을 분석을 해서 학교 프린트를 학교 성향에 맞게 저희가 변형을 합니다. 그래서 변형한 문제들이 계속 업데이트가 좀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근 삼 년 정도는 학교 프린트의 내용들이 크게 바뀐 상황은 없어서 조금 업데이트가 되긴 했지만 출처들이 그렇게 크게 바뀐 상황은 아니어서 그 내용들이 좀 더 디테일하게 연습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계속 확인 학습을 하기 위해서 셔플, 또 프린트에 대한 셔플도 마련이 돼 있어서 학생들이 그 내용이 습득이 끝나고 나면 그 내용을 계속 반복하면서 풀 수 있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꼭풀. 꼭풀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학생들이 학교, 학생들에게 학교 시험이랑 똑같은, 저희가 학교별 반으로 구성을 하기 때문에 학교 시험이랑 똑같은 포맷, 그리고 똑같은 컨디션, 그리고 그 용지까지 다 똑같이 세팅을 하거든요. 그래서 용지까지 세팅을 한 다음에 시험을 봐왔던 누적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그래서 각 연도에 거의 백 명, 그리고 이천이십 년이나 이천이십일 년도는 백삼십 명에서 백오십 명 정도의 학생들이 시험을 봤던 결과물, 데이터, 그러니까 정오표죠. 몇 번 문제를 틀렸고 서술형 몇 번에서 몇 점 감점을 받았다. 그리고 최종 등급은 몇 등급을 받았다라는 데이터들을 계속 누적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학생들이랑 같이 훈련할 수 있는 좋은 소스가 됩니다. 자, 요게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있었던 학생들이고, 이천십구 학년도, 이건 다 세화고 학생들인데요. 이천십구 학년도, 그 다음에 이천이십 학년도, 그리고 작년에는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요 정도의 학생들이 저희가 그 꼭풀을 보고 학교 시험을 볼 때마다 정오표를 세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의 실력을 가진 학생들이 세화고에 들어가서는 큰 미스가 없는 한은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선까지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정오표들이 지금 꼭풀 시험이나 학교 시험에 대해서 좀 정보가 나와 있는 상태고, 그래서 저희 기준으로는 학생들은 이제 시험을 보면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시험을 보고 이 데이터들을 좀 분석을 하다 보면은, 아, 이 친구는 큰 탈 없으면 몇 등급 안쪽엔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나오는 결과가 이제 꼭풀에서 예상 등급, 저희가 이제 다음, 다음에 삼월 말, 삼월 말이나 사월 초에 이제 보게 되는 첫 그 꼭풀에서 예상 등급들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제 다 세화고는 아니지만 학생들이 공부를 예년보다 눈빛들이 좀 좋아요. 그래서 올해는 작년보다는, 작년에는 일월 달에 되게 열심히 하고 이월 달에 조금 퍼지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근데 올해는 이월 달인 지금 상황에서도 좀 눈빛들이 좀 살아 있습니다. 아침에 이제 얼리버드 진행할 때 아침에 오는 시간은 조금 늦어지긴 했어요. 예전에는 아홉 시 십 분에 와서 좋은 자리 맡으려고 막 아홉 시 전에도 오고 그랬는데, 요새는 이제 다들 이제 아홉 시 반 정도 이렇게 걸쳐서 오는데, 어, 한 열 시 반 정도까지 굉장히 좀 타이트하고, 그 다음에 열한 시 반, 열두 시 반 이렇게 진행이 될 때 거기는 좀 뜨거워서, 그 강의실이 좀 뜨거워서 히터는 안 켜고, 그 다음에 에어컨 좀 가동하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습실도 마찬가지고요. 그 학생들이 이제 세화고에 배정된 학생들이 이제 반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반을 그 반을 배정을 할 때 그 시험 결과로만 세팅을 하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재원생 같은 경우는 일 차 시험이랑 이 차 시험을 보고 이제 삼 차 시험을 대응을 하고 있는데, 지금 재원생은 이 차 시험까지 해서 그 삼월 가배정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삼월 뭐 의치대반이라든가 프리의치대반이라든가 스카이반에 대해서는 가배정이 돼 있는 상태고, 그리고 저희가 그 반 배정을 진행을 할 때는 요거 이제 작년 학생들의 데이터인데 점수가 높다 낮다 요걸로 판단하는 건 아니고, 기본적으로 수학은 심화도에서 어느 정도 결정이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심화 문제들에 대한 해결력을 좀 중요하게 봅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일 번 틀리고 사 번 틀렸는데, 일 번은 보시면 알겠지만 요 그룹 학생들 중에는, 그리고 전체 정답률도 거의 구십팔 퍼센트 이상 되는, 그래서 요 문제를 틀린 학생, 그 다음에 사 번 문제를 틀린 학생, 이런 학생들이 점수는 그 씨투반보다 좀 낮았지만 그 심화 문제에서의 해결력, 그래서 서술형 마지막, 그 다음에 객관식 마지막 문제에서의 해결력을 좀 보고 학생 태도나 이런 것들을 담임 선생님이랑 면, 그 면담을 한 후에 반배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준으로는 어, 삼월 반배정, 그 다음에 중간에 반배정을 할 때 선생님, 담임 선생님이랑 부담임 선생님, 그 다음에 저희 부원장이랑 저랑 이렇게 좀 거의 네 명이나 다섯 명 정도가 모여서 이 학생에 대해서 좀 그 학습 태도라든가 아니면 과제 관리라든가 아니면 평소에 이제 심화 문항들 푸는 내용들까지 좀 분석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반배정을 하거든요. 저 나름대로는 반배정된, 그러니까 삼월에 반배정되고 중간고사 이후에 반배정된 상황이 되게 치밀하게 반배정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 부분에서는 저희를 좀 믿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반배정된 상황이고, 올해는 우선 가배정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삼 차 시험이 있죠. 삼 차 시험이, 삼 차 시험이 이십일 일인가요?
네, 이십일 일.
음, 이십일 일부터 이제 삼 차 시험이 될 텐데, 그거 이제 업그레이드, 위로 올라가는 학생들을 좀 체크하기 위한 그 시험입니다.
자, 여기는 목표 등급별 저희가 삼월 들어가는 상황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꽃풀 모의고사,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삼월 중순부터 시작하는 그 추천 특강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셔플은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던 그 내용이 세화고에서는 어떻게 디테일하게 진행이 되는지 그 내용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등급 깨기 프로젝트, 저희가 작년에 진행을 했던 등급 깨기 프로젝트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박시현 부원장이 설명을 좀 드릴게요.